네, 그 한동수 감찰부장님께 좀 질의하겠습니다.
네.
예, 그 서울행정법원에서 이제 징계처분 취소 청구 사건에 대해서 이제 판단이 있었는데요.
네.
지난해 있었던 그 감찰 방해에 대한 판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법원의 판단은 감찰 방해를 인정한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이제 그 대검 감찰과 관련되어서 감찰부장께서 지난해에 정말 외롭게 힘겹게 싸워왔다라는 것을 일부분 상당 부분 인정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소외가 여러 가지 소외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아마 굉장히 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게 그 개인적인 어떤 그런 소외나 이런 걸로 그쳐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제가 우려되는 부분은 이게 그 윤석열 총장 개인 특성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도적인 문제, 그리고 검찰 조직의 문제, 또 더 나아가서는 이게 과연 검찰 조직만의 문제겠느냐, 다른 조직도 그렇지 않겠느냐. 그래서 특히나 문제가 되는 이 검찰 조직에서 감찰을 더 강화하고 외부의 어떤 감찰위원을 모셨을 때에 이 감찰 기능을 더 확대하고 진짜 기능할 수 있도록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의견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감찰 기능의 강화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네. 우선은 감찰부의 독립성, 현재 이제 대검 훈령으로 규정되어 있는 것을 입법사항으로 해서 이제 감찰부의 독립성을 확보하는 문제, 그리고 인적인 문제에서 얼핏 말씀드렸지만 감찰부장 외에 과장과 감찰부 소속 검사들 내지는 그분들 외부에서 채용할 수 있는 그런 입법적인 조치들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그 대검 검찰총장님의 지휘권과도 맞닿아 있는 문제겠지만 어느 정도 독립성 뭐 어디까지 가야 되냐 그런 것과도 연결되어 있겠지만, 그러나 지금으로서는 내부의 어떤 감찰 기능이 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문제는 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검찰총장님 어떠신가요? 예.
예, 뭐 감찰부 업무 자체가 그 총장으로부터 어느 정도 독립되어야 된다, 독립될 필요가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동의하고요. 저도 가급적이면 그렇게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다만 이제 규정 같은 거는 조금 좀 뭐 보완할 필요가 있어 보여서요. 그 부분도
지휘권 내에 있다라는 걸 또 인정하는데 또 그걸로 적극적으로 행사하지 않아서 내부 문제를 잘 살펴지지 않고 성찰하지 않으면 또 문제가 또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잘 행사.
예. 예. 합리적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또 제도적으로 보완할 점이 있으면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